안녕하세요. 대명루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남양주시 수동면 수산리 90-5번지, 대지는 328평이고요. 전세 가격으로는 융자 없는 조건에 2억 원, 월세로는 3,080입니다. 넓은 마당이 좋게 가꿔져 있죠? 거실에는 굉장히 넓고요. 전원주택의 로망, 벽난로도 있습니다. 거실에서 통창으로 바라보면 마당에 심어진 소나무와 앞산이 보입니다. 주인분은 침대만 놓으셨는데 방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옷장이 들어와도 남을 공간입니다. 거실 왼쪽으로 보시면 반층 높이의 계단이 있고 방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안방보다는 작지만 이 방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진 않죠. 주방도 넓고 미닫이 문이 있어서 거실과 분리되기도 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문이 있는데 그걸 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여러가지 살림들이나 주방용품들 정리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실 앞쪽으로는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있고요. 봄, 여름, 가을에는 여기서 바베큐 해 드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수산리에 있는 마당 넓은 집이었습니다. 부동산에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